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쉰다섯 번째 시간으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고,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그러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죄로 죽은 우리들을 살리시고, 그리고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인생들을 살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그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 삼십이 절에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전파한다 라는 단어가 유앙겔리조라는 단어를 쓰는데 좋은 소식을 가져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들에게 전파한다. 그런데 그 약속은 좋은 소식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성경은 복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파합니다 라고 번역해 놨습니다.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가 오심이 복된 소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두 절로 간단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마귀를 멸하시고 그리고 한평생 죽음의 종노릇하며 죽기를 무서워하는 모든, 모든 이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모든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제자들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고 바울도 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회당에서 지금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이 세상의 어려움에서 풀어주시거나 이 세상의 질병이나 이 세상에서 아픔이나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아프지 않고 뭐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이 땅에서 잘 되고 그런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는 복음, 그 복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기독교가 이 땅에서 무병장수하거나 아니면 이 땅에서 어떤 이 세상에 보여지는 것들이 잘 되어져서 그들이 이 땅의 것들을 이 땅의 것들을 가지고 부를 누리고 이 땅에서 어떤 큰 무엇인가를 이루고 업적을 이루고 그런 걸 자꾸 기독교의 복음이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기독교의 복음은 그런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게 예수의 이름의 뜻이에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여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지, 예수님이 이 땅에 병 고치러 오신 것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죽은 육신의 죽은 자 살리러 오신 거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들에게 먹을 거 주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분명히 주님은 이 땅에서 병 고치기도 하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아픈 자들을 고쳐주시고 주린 자들에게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모든 건 말 그대로 표적이었습니다. 세메이온, 표지판과 같은 역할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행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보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 일들을 행하신 것이지 그것이 주된 주님의 사역이 아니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그것을 주님의 주된 사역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 믿고 무엇인가 이 땅에서의 삶이 잘 되지 않으면 잘못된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복음을 들어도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어요. 자신이 죄로 말미암아 지옥 자식이 되어 죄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셨다는 것에 대한 감격이 없어요. 왜요? 그것이 인지가 되질 않는 거예요. 내가 지옥 자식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모든 수많은 우리가 당할 수 있을 만한 죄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모든 일들을 당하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 육신적으로 당하는 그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죄의 비참함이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체휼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고통하고 애통하고 힘들어하는 가운데 예수를 찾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되어짐을 통해서 아, 예수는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뭐 하시는 거냐면 죄가 얼마나 비참하고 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어떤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역경과 고통의 연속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비참함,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 주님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괴로움과 고통이 계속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통, 그 괴로움, 그래서 사람들은 흔히 그러죠. 아우, 이 지옥 같은 세상, 아우, 이 지긋지긋한 세상, 아우, 이 힘든 세상. 그런 걸 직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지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직면하게, 직, 직면할 수 있게 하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에게 부활이요 생명이요 진리라는 것을 믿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이 뭐예요? 심령이 가난하고요. 그런 사람만이 애통하는 겁니다. 그게 팔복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환난도 고난도 슬픔도 괴로움도 계속 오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런 일을 만나면 세상의 사람들은 술을 찾거나 사람을 찾거나 즐거움을 찾거나 유흥을 찾거나 아니면 미디어를 찾아서 무슨 영화나 코미디나 그런 걸 통해서 나를 즐겁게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이 찾는 것을 보십시오. 우리가 주일날 오전에도 로마서 말씀을 같이 나눴지만 살아도 죽어도 자신을 위해 살고 자신을 위해 죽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전부 코미디에 집중되게 돼 있어요. 웃겨야 됩니다. 나를 즐겁게 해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사람들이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나 중심인 겁니다. 그렇게 살면서 뭐예요? 이 괴로움과 고통을 잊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고통과 괴로움과 힘듦을 잠시 잠깐의 즐거움이나 쾌락으로 잊게 자꾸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지 않아요? 자신의 괴로움, 자신의 죄로 말미암은 이 죄의 현상들로 찾아오는 괴로움을 직시하면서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도록 뭐예요? 끊임없이 다른 걸 찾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 이 장에 나오는 터진 웅덩이에요.
생수의 근원된 하나님을 떠나서 터진 웅덩이를 만들어 놓고 물을 저축하지 못할 그 터진 웅덩이에 계속해서 뭐예요? 물을 붓는 거예요. 순간적인 갈증을 해결할 수는 있지만 그 갈증이 계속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을 살면서 일평생을 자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살아온 인생이 끝에 가서 허망해지고 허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는 뭐라 그럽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주님을 찾지 못하면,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인생은 허망하고 허무함으로 끝나는 거예요. 왜요? 영원한 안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음이라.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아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뭐 하셨어요? 일으키시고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치셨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 다윗에게 언약하신 확실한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도 뭐라 그래요? 또 다른 시편에 이르실 때 주의 거룩한 자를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 하셨느니라. 삼십육 절에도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삼십칠 절 하나님께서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그러면서 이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계속해서 뭘 말씀하세요? 썩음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다윗도 조상들과 함께 썩음, 썩어졌다. 그런데 이분은 시편 이 편에 표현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시는 이분은 썩음을 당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뭘 지금 여기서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인가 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썩어진다는 거예요. 다윗도 죽어서 썩어졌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 중에 썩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썩습니다. 사람도 죽어서 다 흙으로 돌아가 썩습니다. 우리 사람이 만들어 놓은 모든 것도 다 무너지고 허물어지고 썩어집니다. 안 썩는 건 없어요. 오래 걸릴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썩지, 썩는 것이 가득한 이 세상에 썩지 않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삼십사 절. 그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것이 다 썩어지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썩어지는 세상에서 영원히 썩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영원히 썩지 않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썩어지는 세상에서 썩지 않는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에 뭐라 그래요? 땅에 있는 육체를 죽이라. 그러면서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위의 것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썩지 않는 부활과 영생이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썩어질 세상에서 썩지 않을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군데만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세 절입니다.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표현은 아, 위에서 마르다가 마지막 날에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이 말은 현재 나는 지금 부활이고 나는 지금 생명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고 지금 부활이고 지금 생명이라는 걸 믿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었던 나사로를 지금 뭐 하세요? 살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이고 지금 생명이라는 걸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뭐 하지 않는다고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왜요? 썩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들도 뭐예요? 썩지 않는 부활의 몸을 가진다. 그 말을 말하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이미 뭘 살아요? 영생을 사는 겁니다. 썩어지는 것이 가득한 세상에서 썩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 성령을 받은 성도는 인간이 해결되지 않는 욕망과 욕심, 그리고 썩어지는 세상의 것을 계속해서 탐욕하고 탐, 이, 탐하고 살아가는 세상에서 구원함을 받아서 그들과 다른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로부터 뭐예요? 자유함을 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요한복음 팔 장에도 말씀하시잖아요. 진리 안에서 너희가 자유함을 얻으리라. 십육 장에서 뭐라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면 우리는 뭐예요? 이 땅에 썩어질 것들로부터 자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풍, 비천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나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이 뭡니까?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이 가득한 세상에서 썩지 않을 세상을 바라보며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썩지 않을 영원한 나라를 살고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하고는 다른 삶을 사는 겁니다. 그걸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썩어질 것들 때문에 열등해지거나 우월해지지 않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 안 썩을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육체라고 안 썩습니까? 조금 건강하고 조금 병들어 있고 그것 때문에 우월감을 느끼거나 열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의 물질 다 썩어집니다. 물질이 많음 때문에 우월하거나 물질이 조금 없다고 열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걸 초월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명한 말씀, 말씀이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갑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지나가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도서에 그러잖아요. 한 세대는 오고 한 세대는 가며 끊임없이 오고 갑니다. 다 지나갑니다. 다 썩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섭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성도는 이 땅에서부터 이미 예수 안에서 부활과 생명을 가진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썩어지는 세상이 가득한, 썩어지는 것이 가득한 세상 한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생을 누리며 썩지 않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영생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